안녕하세요. 서울대학교 19학번 디자인과 이태윤 학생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부터 만드는 걸 굉장히 좋아했는데 이 만드는 걸 전문적으로 배우는 곳이 있다고 해서 서슴없이 디자인과에 진학하겠다고 생각했고, 또 이 디자인을 배우면 배울수록 또 남들을 도울 수 있는 부분이 많아서 굉장히 가고 싶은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일단 드디어 좀 여유를 갖게 돼서 너무 기쁘고, 또 사실 합격한 순간 그냥 다 모든 게 감사해 보이잖아요. 정말 제가 노력한 부분도 있지만 그 노력한 만큼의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다들 주변 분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해서 정말 감사합니다. 한 6월 달 후반 정도부터 이제 매주 7타임 정도 학원에 나오는 식으로 했고, 학원을 나오지 않는 시간에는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뭐 디자인 서적 같은 걸 읽어보면서 다음 주에 학원에서 할 실기 내용을 좀 보강하는 식으로 준비를 했어요. 저는 서울대 시험의 기본이 어떤 조형적 기본기의 탄탄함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주 생각을 해서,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것은 제 생각을 창의적인 조형을 통해 풀어내는 것을 가장 큰 목표로 했어요. 그래서 아무리 아이디어 전개가 좋아도 이것을 통해서 뭐 재밌는 조형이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것 같은 것은 과감하게 포기하고, 대신에 조금 쉬운 아이디어나 쉬운 내용이라도 이제 그것을 통해 색다른 조형을 만들 수 있을 경우에 아이디어를 발전시켜 나갔습니다. 면접 준비는 이제 A4 용지 한 20페이지 정도에 대한 분량을 미리 작성해서 그것을 일단 우선 암기했고, 그 다음에는 여러 차례 선생님들과 모의 면접을 통해서 어떤 준비하지 못한 면접과 제가 준비했던 대답을 연결짓는 것을 좀 또 연습했습니다. 국영 사탐 위주로 1에서 3등급 정도를 왔다 갔다 했던 것 같고, 수능은 한 1, 2등급 내외로 나왔습니다. 내신 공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거를 암기하면은 틀릴 여지가 없다고 생각하고, 수능 같은 경우에는 유명한 인터넷 강의 강사님의 커리큘럼을 하란 대로 다 완벽히 하면은 최저 등급은 넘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여느 대형 학원과 좀 차별되는 점이 이제 소형 학원이다 보니까 학생 개개인에 최적화된 커리큘럼을 다 짜주시는 점이 굉장히 입시하면서 좀 든든하게 다가왔었고, 아무래도 저희 원장 선생님께서 미술에 대해 굉장히 깊이 공부하신 분이다 보니까 단순히 입시를 위한 그림이 아니라 미술사나 디자인사 이런 이론적 토대를 근거로 얘기해 주시니까 또 학생 입장에서도 더 이해가 잘 되고 더욱더 깊이가 생기게 되는 그런 수업이었습니다. 또 전임 선생님들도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그 부족한 표현 방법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얻었습니다. 입시 준비할 때는 하루 이틀 굉장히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평범함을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해요, 사실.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또 굉장히 자신이 불행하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, 사실 그것보다는 자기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당연히 극복해 나가야 할 것이라고 보게 되면은 또 그 어떤 긴장감도 굉장히 기분 좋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. 배움이라는 게 아무리 탁월한 선생님들이 지식을 주입하려고 해도 자기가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그것은 소용이 없다고 생각해요. 이제 반대로 생각했을 때 자기가 배우고자 한다면 배울 것은 사방도처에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가르치고자 하는 바는 완벽히 숙지하는 것은 기본이고, 이제 그 이상으로 자기가 디자인에게 정말 관심을 가지고 과연 이 디자인이라는 뜻이 뭘까, 또 정말 내가 나가서 할 일은 무엇일까를 계속 생각하다 보면은 현재에 대한 좀 구심점이 생긴다고 생각해요. 제가 흔들릴 때마다 지탱해 주셨던 선생님들, 또 저희 가족, 저희 친구들 다 정말 하나하나 고마운 분들이고, 또 앞으로 올라오는 후배들 또한 고마운 분들일 테니 자기가 좀 힘들다고 까칠하게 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